안녕하세요. 주영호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지요? 오늘은 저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는 중에 특별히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저희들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와 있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어, 책망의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언급이 되고 있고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던 교회였다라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주님의 관심 속에 있던 교회가 주님의 경고를 받게 될 정도로 타락하여 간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 첫, 첫 말씀이 어, 예수 그리스도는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되심을 말씀하는 이 내용과는 상관없는 위선의 삶을 그들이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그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책망하시며 아멘이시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되심을 언급하신 이유는 그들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캐릭터, 즉 인품과 인성과 전혀 상관없는 상태로 타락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아멘의 삶을 살지 않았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도 아니었으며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멸시하는 삶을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들이 타락하여 갔던 이유는 오늘 주시는 말씀 내용에 보면은 십칠 절에 언급되었듯이 재물에 부유하여 짐으로 인해서 타락하여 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세계에, 어, 세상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이 타락하여 가는 이유는 그들이, 어, 식어가는 이유는 그들이 풍요로운 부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어, 그 성도들이 자신들은 뭐라 그러냐면 십칠 절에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주님의 이 세 가지 말씀하신 내용을 저희가 이제 살펴볼 텐데, 그 세 번째부터 두 번째, 첫 번째 이렇게 그, 아, 거꾸로 저희가 순서를 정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맨 마지막에 그 내용이, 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주님은 자신이 하나님 창조의 근본이라고 오늘 언급을 하십니다. 이와 동일된 말씀이, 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나와 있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는 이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상 풍조는 과학자들로 비롯하여 모든 사람들이 창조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진화론을 믿고 있는 세상의 풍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의 창조주가 우리 주님이시라는, 그리고 만유의 주권자 되신다라는 이 인정함이 굉장히 약화되어 있는 상황이라 심지어 어, 성도들이라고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심을 애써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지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바로 라오디게아 교인들과 같은 종류의 그 모습이고, 그렇기에 그들은 주님 앞에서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한 미지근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께서 자신을 무엇이라 소개하시냐면은 자신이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원어 성경인 헬라어 성경에는 이 구절에 대한 내용이 전혀 다릅니다. 즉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라는 이, 이 말씀보다는 증인되고, 증인되고 참으로 충성된 자라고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그 헬라 성경에는 ὁ μάρτυς, 즉 어, 증인이죠. 그 다음에 ὁ πιστός ἀληθινός, 즉 어, 진실된 믿음, 이렇게 그 순서가 그 μάρτυς 증인이 먼저 나오고 진실된 믿음이라는 이것이 이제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도 The Witness, The Truly Faithful 이렇게 어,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글 성경에 충성됨이라는 조금 의미가 어, 오늘날 이상한 그러한 그 단어로 번역된 충성됨이라는 단어는 믿음이라는 바로 그 아, 단어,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이 있는 자, 이거를 왜 충성됨이라고 한글 성경에 번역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원래 원어의 성경에는 믿음이 있는 자다. 즉 나는 믿음이 있는 자다. 그 믿음도 진실된 믿음이 있는 자고 나는 증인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주님께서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우리 주님께서 참된 믿음이 있다는 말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믿음은 우리가 있어야 되는 거지 왜 주님도 믿음이 있어야 되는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당연히 주님도 믿음이 있으십니다. 무엇이냐면 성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있으시기에 자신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어, 주님께서 헌신하신 것이고, 또 자신이 택하신 성도들에 대한 믿음과 기대가 너무도 확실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그 제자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자신이 세운 제자들에 대한 믿음이 동일하게 강하게 계신 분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또 의문이 생길 수 있죠. 그러면 참되지 않은 거짓 믿음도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습니다. 어, 계실 텐데 당연히 있지요. 그 예가 야고보서 이 장, 이 장에 귀신, 귀신도 예, 어, 예수에게 대하여 갖고 있는 믿음입니다. 무엇이냐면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어, 고백하고 두려워 떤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모든 것을 어, 예수님께 드리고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다곤 하지만 그 믿음은 거짓된 믿음이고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그 말씀 전체의 내용이 어, 이 진실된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는 그, 그의 행함을 통하여 이것이 증명된다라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는 성경이 야고보서이지요. 그래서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께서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믿고 또 온 만물의 주권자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믿기에 자신의 모든 삶을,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어, 그 증인이라고 하는 이 마르투스라는 이 단어는 자신의 영혼이 만난 주님, 자신이 체험한 주님의 사랑, 자신이 경험한 주님의 역사하심을 다른 사람들에게 삶을 통하여 증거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어, 성도라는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만난 주님, 내가 체험한 주님의 사랑, 그리고 어, 자신이 내 자신이 경험한 주님의 역사를 삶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이 보여주는 이러한 삶이 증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과 같이 아멘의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원래는 아만이라는 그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 아멘이라는 이 단어를 히브리어 사전인 렉시콘을 찾아보니까 아만이라는 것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의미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도와주거나 공급함, 아멘이. 두 번째는 강하고 확고하게 지속시켜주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실하며 믿고 신뢰할 만한 것. 이것이 아멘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아멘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의미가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의 요소가 동시에 완벽하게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주님 자신이 내가 아멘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즉 이 말씀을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요소로 이것을 종합하여 생각해 본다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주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 특히 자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영적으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영적 능력을 공급하시고 또한 육신적이고 물질적으로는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그들이 지속적이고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 우리 주님 자신이 나는 아멘이다 라고 하시는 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진실되시고 그리고 믿을, 믿을 수 있는 분이 되신다라는 이 말씀을 자신이 아멘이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말씀이 확실하심을 강조할 때마다 어, 항상 쓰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 예로 하나를 들자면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항상 진실로 진실로를 먼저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말씀이 진실되심을 강조하시지요. 이것을 어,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를 어, 이 원래 원어 헬라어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레고 후민, 아멘, 아멘, 너에게 말하노니, 이렇게 하면서 진실로 진실로를 아멘, 아멘 이렇게 어, 원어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멘은 긍정적인 것이고 아멘은 모든 것의 최종적인 결말인 것을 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계획이 완전하게 이루어진다는 말씀이고 주님의 말씀은 더 이상 아무것도 더하여질 필요가 없는 최종적인 말씀이라는 이 내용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하는 분의 그 마칠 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은 당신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가 진실되고 우리도 믿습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에, 그것이 아멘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멘 되심은 주님이 하나님의 계시에 어, 종결하시는 분이며 또한 구원에 완성시키시는 분이며 또 다른 구원주가 없는 유일한 주님이시고 하나님 계획의 종결자이자 완성시키시는 분이라는 이 의미를 자신이 아멘이다라는 이 말씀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교, 교인들에게 경, 경고하시는 것이 가장 혐오하는 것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않은 미지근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아멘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있어서 최종적인 상태에 있기에 그에게서 믿음의 확실한 모습과 긍정적인 성품이 어, 나타나는 것이며 바로 이것이 미지근한 것과는 정반대된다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뭐, 어, 그분으로 인하여 모든 만물이 나오고 인생의 모든 과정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인생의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간다라는 이 진리를 믿을 때 어, 우리는 주님 앞에 뜨겁고 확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에도 마지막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우리 주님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